부랑방황자, 뜨내기. 이제 미혹받으면 아무도 관심을 안 줘. 왜요? 미혹받은 사람들은 이미 결정을 해놨어. 결정을 해놓으면 이게 파괴시키기가 어려워. 그럼 기다리는 시간이 있어. 어느 때까지? 와서 얘기할 때까지. 목사님, 제가 잘못 생각했어요. 그냥 또 쫓아갈게요. 그럼 벌써 이 텀이 한참 지나간 거예요. 뜨내기, 사기꾼, 협잡꾼 이런 거로 와요. 그래서 뭘로 가느냐? 플라네로 가. 이제 옆길로 빗나가다. 이걸 가지고 다시 진리길로 돌아오면 깨끗이 회개가 되는데, 왜요? 죄는 큰 죄 작은 죄 안 따져요. 죄가 깊은 곳에 은혜를 많이 준다. 왜요? 큰 죄를 진 사람은 큰 은혜를 주지 않으면 뒤집어지질 않아. 이러고 가면 뒤집어지질 않아. 눈물 세 방울 흘리고 가. 그런데 이 큰 죄악이 세 방울로 씻을 수가 없어. 우는 것도 보면 분해 갖고 우는 사람이 대부분이야. <laughs> 여러분, 감사하고 은혜스러워서 울으면 그냥 비둘기가 지금 성령처럼 내려와요. 성결한 마음이 쫙쫙 내려와요. 그러니까 하나님이 얼마나 감사한지, 죄를 엄청나게 진 사람은 은혜를 엄청나게 줘갖고 죄가 금방 소멸되게 만들어요. 그래서 옆길로 빗나가다. 행위에서 빗나가 실패하다. 이제 결정권의 실패를 하나님이 선포를 해요. 네가 결정을 잘못했다. 너 지금 신앙생활하는데 몇 년이냐? 1년에 1mm씩만 컸어도 지금 몇 센치냐? 이러는 거예요. 그 다음에 타락, 부패시키는, 속어, 방황하게 하는. 자, 고전 헬라어 쪽으로 가보면 퍼지다, 펠라에서 퍼지다. 그러니까 미혹은 내에게 들어와서 싹 퍼져버렸어요. 응? 이렇게 퍼지는데 내가 약하니까 그게 들어온 거야. 이렇게 소문이 이렇게 퍼졌는데 내가 약한 게 거기 솔깃한 거예요. 그래서 퍼지다, 이리저리 몰다. 그러니까 미혹은 이리저리 막 몰아요. 뭐로 몰아요? 의심으로, 막 합리적으로. 그죠? 꼭 그렇게 신앙생활하다 천국 가나 이래요.